자, 안녕하십니까. 이종복입니다. 아마 이 영상 보는 사람들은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평상시하고 다르게 이제 이게 원래 영상이 못 올라갈 뻔했는데 내가 너무 중요해가지고, 그죠? 여러분들한테 다시 만들어주는 겁니다. <laughs> 대신 자, 지금 1월 31일 오후 12시 55분이에요. 여러분, 이 영상은 오늘 밤새운 내일 새벽 3시이거나 아니면 내일 토요일 날 아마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워낙 중요하고 좋은 내용이라 두 개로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잘 참고하고, 내가 요새 여러분들한테 계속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2007년 8월 16일 배워야 산다의 고급 기법으로 들어갈 때 마인드 컨트롤이에요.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이 단기간에 급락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주식시장이 단기간에 급락을 하면 왜 급락을 했고, 그 다음에 다시 나중에 주식시장이 정상적으로 움직이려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그게 기본적으로 깔려야 되는 거고, 지금 시장에서는. 그리고 저 때는 역사적 신고가장에서 서브프라임에 의해서 폭락을 했기 때문에 상황을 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어떤 상황 때문에 내가 이 얘기를 여러분들한테 하는 거냐면, 어차피 이종복의 회원으로 가입하면 내가 요새 맨날 하루에 1시간 정도는 이거 공부시켜 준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저 때하고 지금하고 단기간에 폭락한 거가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달라요. 그리고 지금 추세는 바닥을 탈출하는 추세에서 급락장이고, 저 당시는 상투의 급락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일부는 여러분들이 가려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영상을 들으면은 아마 이거 100만 불짜리가 아니고 1000만 불짜리가 넘을 거고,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이번 주말에 순서대로라도 이거 더 봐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거를 더 보라고 원래 영상을 안 주려고 했었는데, 여기 영상은 그쵸? 저기 회원가입하고 강좌 얘기가 많아가지고 내가 FM으로 여러분들 진짜 공부하고 싶어하는 사람들한테 공부가 될 수 있는 그런 FM 영상을 주려고 지금 이 영상을 주는 겁니다. 진짜 까무러칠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어요? 대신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최근에 해외 시장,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강조하는 거는 요거.
요거 변동성, 변동성. 아시겠죠, 여러분? 예, 이거는 꼭 알고 가라. 그리고 아, 진짜 기준과 원칙이 일정하면 저렇게 대응이 되는구나, 저 정도구나. 이거는 꼭 알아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나중에 장 좋아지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만은 아마 시간이 지난 다음에 좋아지는 장이 얼마나 파급력이 강력할지는 여러분들은 지금 상상이 안 갈 거죠. 당연히 알지를 못하지. 그런 거를 깨우치라고 이런 영상을 주는 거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 핵심적인 말은 내가 여기서는 최대한도로 뺄 거야. 그러니까 최근 영상을 보면 2월 달은 변동성 생길 것 같으니까라는 말 처음에 들어간 영상 있지. 시황 얘기할 때, 이것은 인생 영상 들어갈 때 얘기하는 거야. 그죠? 지금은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상승파가 나오는 장에서 철저히 소외받는 어떤 그런 장으로 가고 있다 하면서 막 그런 얘기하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하면은 지금 장이 얼마나 이게 기똥찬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카트. 지금부터 마인드 컨트롤, 그 다음에 이렇게 단기간에 급락한 장에서는 시장을 어떻게 보는지 우선 영상을 드리겠습니다. 잘 참고하시고 화이팅 하세요.
번 시간과 지지난번 시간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제 전체적인 내용들에 관한 개략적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분봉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종합주가지수가 여기에서 어느 쪽으로 흘러갈 거냐, 그 다음 종합주가지수가 왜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느냐, 그 다음 종합주가지수가 향후에 얼마나 더 빠질 수 있는지, 아니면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는지, 이러한 전체적인 요소들, 바로 가장 중요한 시장 파악을 먼저 해 놓으셔야 돼요. 시청자 여러분, 그렇죠? 시장 파악을 먼저 해 놓으신 다음에 이 시장 파악 이후에, 그죠? 내가 어떻게 대응할 거냐죠. 대응입니다. 그죠? 시장 파악을 해놓은 다음에 어떤 대응의 관점으로 다 나오는데, 이 대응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로다가 나누어집니다. 어떤 과정으로 다 나누어져야 되냐면, 자, 현금이 많은 사람, 그죠? 그 다음에 주식이 많은 사람, 그죠? 그 다음 매매하는 사람의 입장, 혹은 투자하는 사람의 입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금은 어떤 전략이 지금 상황에서 내가 어떤 전략으로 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가, 이것을 판단하는 데 집중하셔야죠. 지금 구간에서 벌기 위해서, 그죠? 벌기 위해서, 그 다음 덜 깨지기 위해서, 여기서는 벌기 위해서보다는 덜 깨지기 위해서 어떻게 지킬 것이냐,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여기에 일단 포커스를 맞추시고 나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구간이에요. 왜 이런 구간으로 나오느냐면, 시장이라는 것은 어떤 수급에 의해서, 그죠? 시장은 수급, 재료, 뭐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수급입니다. 그죠? 그러나 이 수급을 지배하는 이 모든 여러 가지 상황을 지배하는 가장 결정적인 것은 바로 심리입니다. 그죠? 우리가 실전매매 최고수의 길에서 가장 강조하는, 자, 자신만의 매매 원칙을 가지고, 그죠? 자신만의 매매 원칙을 가지고 어떤 대응을 하는데 이 대응을 하는 과정에서 가장 힘든 요소가 뭐냐면은 심리적인 요인을 극복하는, 이 심리적인 요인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여러 가지 매매 원칙들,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결국은 심리적인 요인을 극복하면서 실전매매 최고수가 되는, 즉 시장에서 수익을 내는 사람이 되는, 이런 것이 바로 가장 마지막에 수익을 내기 위해서 심리를 극복하고, 심리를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자신만의 매매 원칙이 있어야 되는데 이 자신만의 매매 원칙 이전에 좋은 종목을 골라서, 그죠? 기술적인 타이밍을 잡아서, 그죠? 좋은 종목을 고르기 위해서 기본적 분석을 하는 거고, 매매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기술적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죠? 좋은 종목을 최적의 타이밍에서 타이밍을 잡고 불안불안한 요소, 그 불안불안한 요소에서 그것을 극복하기 위한 것이 바로 매매의 원칙이에요. 여러 가지 패턴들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법들이죠. 이 여러 가지 패턴들이라든가 이 여러 가지 기법들도 결국은 심리적인 요인을 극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상황들입니다. 그리고 이 심리적인 요인을 극복한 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어떤 준비된 투자자가 될 수가 있는데, 가장 중요한 지금은 심리가 꺾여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심리가 꺾여 있는 상황에서는 분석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것은 시장에서 참여하면서 수없이 많은 기라성 같은 어떤 투자자들, 시장에서 엄청난 수익을 냈던 이러한 사람들, 이러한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요소입니다. 바로 이 심리가 위축되어 있고 주변 상황이 개선되지 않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일련의 상황이 발생된 겁니다. 자, 만약에 주변 상황이, 만약에 어제, 오늘 새벽이죠. 시청자 여러분. 오늘 새벽 미국 시장은 우리나라는 8월 15일 날 하루 쉬었습니다. 그리고 8월 14일 날 우리나라는 먼저 빠졌어요. 아시아 시장은 8월 14일 날 그렇게 많이 안 빠졌습니다. 유독 대한민국 증시만 빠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8월 14일 날 진원지죠. 진원지인 미국 시장이 급락을 하면서 8월 15일 날 아시아 시장이 초토화된 거죠. 그죠? 그러나 그때 우리는 장이 안 열렸습니다. 이 상태에서 오늘 새벽 마감한 미국 증시가 마감 한 두어 시간 정도까지는 플러스권에서 모양이 좋게 전저점이 깨지지 않는 상태에서 좋게 움직였었죠. 만약에 그대로 좋게 끝났다면 우리 시장은 오늘 이렇게 시초가 마이너스 50포인트 가까운 폭락으로 다 시작한 다음에 종가에 마이너스 더 깊은 쪽으로 빠져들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그쪽에서 그렇게 빠지니까 우리나라가 시초가 마이너스 50으로 다 출발을 해서 더 빠져내려간 거예요. 이러한 상황에서는 기술적인 분석 자체라든가 이런 어떤 분석에 대한 의미가 없는 겁니다. 뭐가 가장 중요한 거냐면 지금 현 시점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그래서 항상 제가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께 최근 한 일주 내지 열흘 전도부터 말씀드려왔던 사항들이에요. 결국은 그 사항들을 한 번 더 점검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투자할 거냐. 이것이 가장 지금 구간에서 대응할 수 있는 최선책이다. 수익을 내기 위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물려있는, 갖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처리를 해서 손실을 최소화할 것이냐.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겁니다. 자, 내일부터 당장 지수가 올라가면 그동안 급락했던 것들이 반등을 주면서 올라가겠죠. 그 반등을 주면서 올라가는 것이 다시 추세를 복귀하러 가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반등을 줬다 다시 반락을 해야 됩니다. 그러한 상황이 이어지기 때문에 신규적으로 지금 돈을 투입을 할 거냐 그렇지 않을 거냐에 대한 판단도 그런 데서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대응이 가장 현명한 대응이냐, 이것이 지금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떤 일을 처리할 때는, 그죠? 결과가 어떤 과정이 나올 때는 이 과정을 극복해서 하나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정이 이어지는 원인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이 원인을 알아야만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방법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 원인을 무시한 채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결과가 나오기는 쉽지 않아요. 또한 그러한 결과가 나온다 하더라도 그것이 가장 확률 높은 멋진 어떤 대응이었다라는 거에 대한 것도 확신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내용들 중에서 이 원인 쪽, 이 원인 요소, 시장을 급락을 시키는 이 원인, 그죠? 이 원인들이 개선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개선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만 이 원인들이 개선된 건 없는데 뭐가 하나가 좋아지는 거냐면 어느 정도 이제 윤곽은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윤곽은 드러나고 있지만 정확한 규모라든가 있던 어떤 정확성에 대한, 그죠? 주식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그죠? 불확실성이라는 것이 주식시장에서는 가장 위험한 악재 요인이고요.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은, 가장 따끈따끈한 재료는 바로 확실성이에요. 확실성. 불확실성이 확실성으로 되어지는 그 순간, 그죠? 그때가 가장 좋은 호재입니다. 그죠? 이것이 불확실성과 확실성에 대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가끔가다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귀에 걸면 분명히 귀걸이가 맞고요. 코에 걸면 코걸이가 맞습니다. 이렇게 항상 양쪽에 대한 그 개념이 나오기 때문에 기준과 원칙이 없을 때 힘든 거고 기준과 원칙이 없을 때 깨져나가는 거예요. 시청자 여러분, 이 기준과 원칙에 관해서는 제가 이미 지난주, 지지난주에 현금 챙겨놓은 현금 30 혹은 챙겨놓은 현금 50, 갖고 있는 주식 70, 이러한 어떤 개념들에 대해서 확실하게 똑부러지게 말씀을 드렸었을 겁니다. 챙겨놓은 현금을 목숨처럼 아끼고 갖고 있는 주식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이거하고 같은 맥락이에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보세요 여러분. 그 원인들 중에 가장 힘든 요인이 불확실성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하도 많이 들으셔서 이제는 지치셨을 건데요. 그래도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래도 짚고 넘어가야 돼요. 이 서브프라임으로 인해서 최고로다가 피해를 받는 요소는 바로 유동성입니다. 그죠? 유동성. 그죠? 유동성이라는 것이 가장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신용시장 쪽으로다가 문제가 생기죠. 신용시장으로 다 문제가 생기니까 여기서 이런 쪽으로 다 나눠집니다. 이미 투자하고 있는, 그죠? 여기도 주식을 보유한 사람이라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 주식을 보유한 사람으로 같은 위치가 되는 거예요. 이미 투자하고 있는 사람. 그죠? 투자은행이죠. 우리나라 외국계 증권사들이 다 그런 맥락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쪽 투자은행이 이쪽에 투자를 해서 손실이 지금 가속화되면서 큰 자금적으로 다 딸리다 보니까 이쪽에서는 또 어떤 일이 발생이 되는 거냐면 이 투자은행에는 또 다른 개인들이 투자를 한 겁니다. 그죠? 또 다른 개인들이 여기에 투자를 했고 이 사람들이 여기에 투자를 했는데 여기가 문제가 생기니까 여기서 문제가 생기면서 이쪽에 하나 문제가 생긴 거고요. 그 다음 신용시장이 위축되다 보니까 기업들이, 그죠? 현금이 필요한, 돈이 필요한 기업들이 돈을 구할 수 있는 통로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죠? 이러다 보니까 이쪽 악재, 이쪽 악재, 그러면서 이쪽에서 하나의 악재들이 돌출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이쪽에서 나온 이것이 결론적으로다가는 주택이에요. 주택 쪽이죠. 그러면 이 주택 경기가 장기적으로 침체될 가능성, 더 이상 회복 불능한 상태에 빠져서 장기 침체 가능성으로 다 빠지다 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또 다른 요인이 나오겠죠. 그죠, 여러분? 그리고 또 나오는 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악재적인 요소가 나옵니다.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뭐까지 들어갑니까, 여러분? 가장 무서운 후폭풍. 오늘 아마 뉴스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문제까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오늘 새벽 마감한 미국 시장이 유럽 시장도 마찬가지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고 급락을 하다 보니까 벌써 제일 먼저 반응이 온 것이 바로 환율 쪽입니다. 그죠? 환율이 오늘처럼 이렇게 급변한 게 없어요. 그리고 이 환율이 급변하기 시작한 것은 바로 7월 말 때부터 어느 정도 그러한 움직임이 나오다가 8월 6일부터 8월 9일까지 종합주가지수가 반등을 할 때 결국 종합주가지수가 반등을 한 것도 우리나라 시장 자체적으로 반등한 것이 아니고 미국 시장의 반등에 따라서 우리나라 시장도 반등을 한 거죠. 이쪽에서 반등을 하니까 환율이, 우리나라 환율은 좀 떨어지고 엔화는 다시 올라갔죠. 그죠? 그러다가 이번에 오늘 폭락을 하니까 환율이 폭등을 하고 엔화는 더욱더 강세를 보이죠. 그죠? 이것이 바로 가장 두려워하는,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문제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갈 자리에서 못 가는 거죠. 이것은 안 가는 게 아니고 못 가는 상황이 된 겁니다. 시장 자체가. 그렇다면 지금 구간에서 이러한 요소들이 해결이 되기 위해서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쪽에서 해결이 돼야 돼요. 이쪽에서 해결이 되는 실마리를 찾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자금력이 딸리고 정보력이 딸립니다. 그죠? 우리 시청자 여러분, 개인 투자자분들은 최대 단점이 자금력이 딸린다는 것과 정보력이 딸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한 상황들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고 진행이 되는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한 기준들이 다시 엔화가 올라가는 거죠. 그죠? 다시 올라가고 환율이 어느 정도 좀 밑으로 떨어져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미국 시장이에요. 미국 시장, 유럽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뭐 유럽 시장은 안 봐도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폭락 수준일 것 같은데요. 미국 시장의 어떤 급반등, 그죠? 하나의 한 번이라도의 어떤 그런 급반등. 우리가 일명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장대 양봉이죠. 조그마한 양봉이 아닌 하락세를 멈출 수 있는 바로 개파락해갖고 그냥 강보합권 이상으로 쫙 빨아올려주는 장대 양봉. 이런 어떤 기술적인 측면이에요. 그건. 시청자 여러분, 그죠? 어떤 기술적인 측면의 해외 증시의 안정. 그죠? 기술적인 측면에. 또한 우리가 지금 눈으로 볼 수 있는 환율이죠. 환율. 그죠? 엔화를 좀 잘 보셔야 돼요. 그죠? 그죠? 엔화를 좀 잘 보셔야 돼요. 얘네들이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이지 않고 약세 쪽으로, 즉 올라가는 쪽으로 어떤 그런 것이 보여질 때, 지금까지 시장을 억눌렀던 하나의 요소에 대한, 그죠 여러분? 이 요소에 대한 실마리가 풀려가는 겁니다. 이 실마리가 풀려가는 것을 우리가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분들이 바로 누구냐? 추가적으로 자금을 투입하려고 하는 분들, 가지고 있는 현금에 대한 자금을 투입하려고 하는 분들이 체크해 주셔야 될 사항이 바로 이 사항이다. 그쵸 여러분? 이게 하나의 사항이고요. 두 번째 사항은 뭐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 자, 두 번째 사항은, 그쵸 여러분? 수급이에요. 수급. 시청자 여러분, 그쵸? 수급. 자, 제가 여기서 이런 말씀을 드려서 좀 그렇지만요. 종합주가지수가 1720, 1724 찍고 2015까지 올라갈 때, 그죠? 2015까지 올라갈 때 기관과 개인 투자자 중심으로 올라갔는데 기관이 훨씬 더 강력하게 들어왔습니다. 문제는 이 1960, 70 구간에서 2015 이 구간에서는 개인들이 매수를 좀 많이 해주셨죠. 그죠? 이쪽에서
자, 영상 늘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서 끊을게요. 저 정도 클래스. 여기 유튜브 보는 사람들. 내가 이제 왜 이종복인지 알겠습니까? 저거 언제적 얘기냐면은 2007년도. 그러니까 2007년도도 저 정도 수준으로 시장을 분석해주는 사람이었다는 거지. 여러분 내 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이종복이라고. 근데 지금은 2020년도입니다. 저런 거를 평생을 밥 먹고 살면서 저런 것만 연구했으면 내가 어떤 얘기 딱 하면 그게 법이 되는 이유 이제 좀 알겠어요? 평생을 저렇게 사는 거예요. 저 당시에 시장을 분석하고 시장을 파악할 때 저런 식으로 시장을 분석해주고 파악해주는 사람은 없었죠. 그러니까 독보적으로 이종복이가 눈에 띄었던 거지. 요새는 도구나 카우나 다 따라하고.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 어쨌든 영상을 요번에는 요걸로 일단 끊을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다시 이어서 내가 또 줄 텐데, 내가 지금 보면은 단순 평균으로 얘기하는 거야. 환율로만 갖고 하면은 291 수준인데 이게 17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내가 이것만 먼저 보여줄게요. 근데 이런 걸 다 보여주면 안 되는데 내가 요번에는 보여준다고 했으니까 지수가 288에서 285 수준이 나옵니다, 여러분. 알겠어요? 자, 보세요. 나는 지금 지수는 MSCI를 감안했을 때, 그죠? MSCI로 감안했을 때 지금 지수의 평균값 정도는 285 수준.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이거 따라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저 정도는 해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시장을 분석하는 게 진짜 엄청나게 이게 많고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여기 나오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재미난 게 뭐냐면은 나스닥이 지금 9000이 깨져서 8800 수준으로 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카트. 아시겠죠? 그래서 시장 파악과 시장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내가 여러분들한테 보여줬을 때 나스닥 9100 이탈하면 295 수준을 먼저 보고 시장 대응을 하고 그랬지. 파생하는 사람들 잘 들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나스닥이 그렇게 빠지면서 295 수준으로 오니까 그 다음에 다시 288에서 285 수준까지 딱 얘기해 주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수급, 지금 몇 분이냐? 17분이면 거의 저기 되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 오늘 수급을 보면 이 외국인 놈들 보면 보세요. 또 팔죠? 근데 선물 시장의 변화가 보면은 288 수준으로 내려오면, 자, 보세요. 288 수준으로 내려오면 선물 매수 규모가 늘어나요. 봐봐, 여러분. 보입니까? 근데 주식은 계속 팔고 있잖아. 이래서 바닥이 지금 안 나오는 거야. 아, 더 이상은 안 돼. 그래서 아, 진짜 요까지만 합시다, 여러분. 예, 요까지만 먼저 얘기해주고 저런 식으로 시장을 분석하면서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내가 지금은 강좌 수강해라, 회원가입해라 라는 얘기는 안 할게요. 지금 얘기가 첫 번째 폭락장에서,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면 저게 기본이 돼야 된다라는 거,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시장 전략을 수립할 때 어떤 순서와 어떤 전략을 갖고 하는지 그것을 보여줬다. 끝!